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며 얼차림으로 이끄는 English for the Soul. 그렇게 지난 10여 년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편씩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2017년 7월 12일자 칼럼의 제목은 Soul Death, 혼사, 혼의 죽음. 많은 크리스천들이 거의 외우다시피 하는 John 3:16이 실려있네요. 요한복음 3장 16절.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begotten Son, that whosoever believeth in him should not perish, but have everlasting life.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분의 독생자 외아들을 내어주셨으니 누구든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begotten Son, that whosoever believeth in him should not perish, but have everlasting life. 그렇게 외우는 것이죠. John 3:16. 복음이죠. The Gospel, 복된 소식의 핵심인 것이죠. Genesis 3:15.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경고하신 여자의 씨가 네 머리를 부술 것이다. 원시복음이라고 하죠. 창세기 3장 15절에 이어지는 신약성경 요한복음서 3장 16절. 그렇게 From Genesis 3:15 to John 3:16 그런 사연이 있는 말씀이죠.
English for the Soul. Soul Death, 혼사. Fear not them which kill the body, but are not able to kill the soul. But rather fear him which is able to destroy both soul and body in hell. 몸은 죽여도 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혼과 몸을 다 능히 지옥에서 멸하시는 분을 두려워하라. Fear not them which kill the body, but are not able to kill the soul. But rather fear him which is able to destroy both soul and body in hell. 교회 장례 예배 가운데 이런저런 기도와 구구 소회 덕담이 오갑니다. 이런 말씀이 들리네요. 죽은 자의 육신은 땅에 묻히나 이미 영원한 처소에서 주님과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과연 그럴까? 그렇다면 그 뜻은 뭘까? 몸은 죽어 무덤 속에 묻히지만 몸을 떠난 혼, soul은 이미 천당에? 살아생전 음악에 조예가 깊던 망자, 하늘 보좌에서 그분의 음악이 필요하기에 미리 앞당겨 데려가셨다는 위로의 말씀. 죽은 자의 혼은 죽지 않고 천국이나 지옥으로 가는가? 대부분 그렇게 믿는다네요. 각종 여론조사를 보면 적어도 과반수, 반 이상의 인구가 heaven and hell, 천국과 지옥을 믿거나 또는 그렇게 짐작한다는군요. 하긴 천국 갔다 온 간증이나 지옥에 다녀왔다는 testimony, 증언 또한 심심치 않은 게 요즘 세상이죠. 마치 진짜 죽었던 것처럼 실감나게 이런저런 얘기들을 나누는데 진짜 어불성설이요. 그야말로 가관인 것은 저마다 겪은 천국 지옥이 제각각이라는 것이죠.
어쨌거나 영원히 죽지 않는 혼을 믿는 영혼 불멸설, 보다 정확하게는 혼불멸설, 그 역사와 뿌리는 실로 단단해 보입니다. 결코 죽지 않는 혼을 영어로는 immortality of soul, IOS, EOS라고도 표현하죠. 죽게 되어 있다는 뜻의 mortal, 이 반대 접두사인 im, 그리고 명사형 접미사 ty에 둘러싸여 immortality, 즉 영원 불멸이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Mortal이란 말은 소크라테스의 3단 논법을 설명할 때 늘 등장하는 제법 쉬운 중학생 수준 단어인 것이죠. All men are mortal. Socrates is a man. Therefore, Socrates is mortal. 모든 사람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결국 그렇게 독배를 기꺼이 마시고 죽은 소크라테스의 혼은 지금 어디에? 천국? 지옥? Fear him which is able to destroy both soul and body in hell. 흔히 혼과 몸을 다 능히 지옥에서 멸하시는 그분을 두려워하라. 몸은 죽이되 혼은 죽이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 신약성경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나오는 예수님 말씀이죠. 몸도 죽지만 혼 또한 필경 죽을 수 있다는 말씀이죠. 혼을 죽이지 못하는 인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혼마저 결국 멸절시킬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말씀이죠. 만약 혼은 결코 죽지 않는 영원 불멸성, immortality를 갖고 있다면 예수님의 경고는 틀린 말씀이 된다. 그러니 예수님 육성 말씀으로 유추하건대 혼 또한 몸처럼 죽을 수 있다는 진리. 이미 창세기 스토리, 그분 스토리, his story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분명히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경고했건만 이에 실로 당당히 맞서 내뱉은 Satan, 마귀 사탄의 먹어도 결코 죽지 않으리라 하는 가짜뉴스.
미상불 아닌 게 아니라 인류의 집단지성에 콱 각인된 영혼 불멸설, immortality of soul. 어쩌랴, 사람이 스스로 만들어낸 종교, 철학 등 대부분 인문학이 온통 영혼 불멸을 그토록 굳게 믿고 있으니. 그래서 혼자 조용히 깊은 사색 가운데 다시 묻습니다. 과연 혼은 죽지 않는가? 실제로 soul death, 혼의 죽음, 혼살은 불가능한 것인가? 그렇게 물음 속에 깊이 잠기는 가운데 John 3:16 이 불현듯 떠오릅니다. 성경과 친숙한 이는 누구나 다 알고 외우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begotten Son, that whosoever believeth in him should not perish, but have everlasting life. 많은 크리스천들이 심중에 살아있는 활구, 살아 펄떡이는 활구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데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 바로 앞에 있는 단어 하나가 섬뜩 에코, 메아리 치는데요. Perish. 아하, 죽어 없어질 수도 있네요. 사람은 a soul. 그래서 다시 확인하는 바, 혼의 죽음 또한 영생만큼 가능한 법. 몸의 죽음만큼 혼사 또한 엄연한 진실. 샬롬. 구름 잡는 얘기일 수도 있죠. 그렇게 딱히 답이 없는 혼은 과연 죽는가? 그렇지만 분명히 John 3:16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즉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 everlasting life. 믿지 않으면 perish, 죽어 없어진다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콧구멍을 통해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다. Genesis 2:7. 창세기 2장 7절에 분명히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안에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다. 그렇지만 그 살아있는 혼이 perish, 멸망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English for the soul, 답 없는 답, 길 없는 길, 문 없는 무문관의 질문과 답을 공연히 해보는 것이죠. 다만 얼을 일깨우고 얼차림으로 이끌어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Soul death, 혼사, 또는 immortality of soul, 혼불멸. 서로 대치되는 것인가? 아니면 동전의 앞뒷면인가? 그렇게 영어 서원 백운재, English for the Soul, 얼차림으로 이끄는 것이죠. Cheers.